어렸을 때부터 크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살이 좀 찐 편이고요. 살을 빼면 크기 변화가 생긴다는 말을 믿고 살을 뺐지만 전혀 변화가 <laughs> 없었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크기 변화가 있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요?
고도 비만의 경우 남자들은 이제 주로 그 아랫배 쪽, 우리가 하복부 쪽에 지방이 많이 쌓이다 보면
네.
네.
그것이 이제 늘어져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제일 처음으로 덮이는 곳이 이제 음경 쪽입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 이제 기존에 있던 음경 길이가 더 짧아지게 보이고 좀 묻혀서 작아지게 왜소하게 보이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런 경우에는 다이어트를 통해서 이제 살을 제거한다든지 혹은 수술적인 방법으로 제거를 한다면 그 페니스 자체가 그 상태보다는 좀 더 이제 뒤로 밀리면서 쉽게 말하면 우리가 숨어있던 뭐를 찾아낸다라고 그러죠.
네. 네.
네, 그렇게 좀 길이가 길어지거나 커 보일 수는 있겠습니다.
네. 네.
다만 이제 그것이 고민남께서 말씀하시는 커지는 것은 아니고
음.
예.
원래 있던 그 숨어 있, 원래 있었는데 숨겨져 있던 것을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더 확대라는 것은 좀 그렇게 보기는 어렵죠.
예. 우리 아들 녀석 어릴 때 지금 아이돌 됐어요.
아. 네네네. 네.
자랑 좀 해야지.
오,
아유.
이 녀석이 이제 저하고 사우나 한번 갔는데, 아, 아빠 뱃살 좀 빼야 돼, 운동해야 돼 그랬더니 이놈이 어릴 때 이렇게 보고, 아빠 살 빼주면 거기 고추도 살이 빠져 그러는 거예요.
네네네. 어, 왜냐면 이제 살, 여자들 같은 경우에도 살 빼면 가슴살이 빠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가슴이 좀 빠지잖아요. 예, 그, 그럴 수 있나요?
네.
음, 약간 영향은 받을 수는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피하층에 지방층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는 이제 다이어트를 통해서 전체 체지방이 줄어가는 과정에서는 약간 주는 과정은 동반되게 됩니다.
네. 네.
네.